아, 드디어. 아, 근데 이것도 <laughs> 이건 진짜 들어서 이렇게 보여주고 싶다 이렇게. <laughs> 완전히 좀.
제가 원래 과자를 많이 먹는 사람이었으면 이것만 보고 알았을 텐데 저 원래 과자를 별로 안 먹어서.
아, 진짜.
예.
이거 뭐, 뭐라 그럴까. 너무 이 뭐라 그러지? 압도적으로 <laughs> 차이가 확, 확.
그냥 버터 과자죠?
버터 과자인데 여기는 확실하게 뭐 버터 맛이 뭐 느껴지고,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그냥 술집 가면은 그 별 모양의 그 <laughs> 안주 주잖아요. 안주 그런 거. 그런 약간 뭔가 그 보다 조금 더 업그레이드 시킨 그런 맛?
뭔가 버터 과자 하면 생각나는 그런 눅눅한 느낌은 여기에 더 있고 이건 좀 더 바삭한 그런 느낌이에요.
맞아요. 뭐 다 맛이 없는 건 아니고 맛은 있는데,
씹을 때 소리도 얘는 아작아작 소리가 나는데 얘는 뭔가 뭉개 먹은 그런 느낌?
어떤 게 더 달아요?
단 건?
전체적으로 단 건 이게 더 단 것 같은데요?
잠시만요. 네, 얘가 더 단 것 같아요.
단 거는 버터는 근데 이거
음.
이름값. 네.
자, 선택할게요.
네.
하나, 둘, 셋.
A.
A.
네, 공개할게요.
네.
예상한 대로 A가 정답이고 B가 이마트 노브랜드 제품입니다.
네.
너무 이건 밸런스가
많이 먹었던 그런 익숙함 때문에 이게 더 맛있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
벨붕 밸런스 붕괴.
네.
그리고 모양도 확실히 차이가 있죠, 이거는.
네.
네, 딱 티가 납니다.
<laughs>